사랑과 복의 근원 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에게 크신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이 연약함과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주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놀라우신 그 풍성한 은혜를 오늘도 충만히 누리는 이 새벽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으로 나왔지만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담대함과 기쁨과 소망으로 채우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메마른 영혼이 주님의 성령의 그 충만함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의 그 놀라운 은혜를 열어주시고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을 주시고 담대함을 주셔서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약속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마음을 담아 드리는 예물의 손길 위에 복의 복을 다하시고 감사와 기도의 제목들, 간구의 제목들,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산업과 건강을 위하여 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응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 삼백구십구 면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은요, 말 그대로 이, 아, 이 예언이라는 말이 자주 나옵니다. 여러분, 어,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이 예언이라는 말을 잘 어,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어, 예언은 단순히 우리 흔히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무언가를 예측하는 것, 무언가를 알아내는 것, 그것을 의미만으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예언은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히브리적인 의미에서 이 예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지금 이 세상을 바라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요한계시록의 예언이라는 것은 현재의 이 현실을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역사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고 그분이 오심으로 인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지고 그 나라가 나라에 대한 영원한 승리, 그 승리를 선포하실 것인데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오늘 이 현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일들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를 바라보고 깨닫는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러니 요한계시록을 볼 때는 단순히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까라고 궁금해하는 그런 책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것을 깨닫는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환상을 보고 기록한 책입니다.
이 시기는 이 로마 황제죠. 도미티니아누스 왕이, 왕의 시대였습니다. 앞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극도로 이 로마의 화재가 일어나는 것을 모든 책임을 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책임을 그들이 했다라고 그렇게 오해를 사게 하고 극도로 박해했던 이 네로, 네로가 죽고 난 다음에 마치 다시 환생한 것처럼 너무나도 이 이스라엘과 기독교를 박해하는, 핍박하는 이 도미티니아누스 황제의 이 시대에, 그때에 요한은 복음을 전하다가 이 유배를 당합니다. 그리고 밧모섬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를 받고 이 요한계시록을 씁니다. 어, 당시 성도들은 극심한 박해 속에 있었습니다. 이 도미티아누스가 자신을 황제로 섬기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황제 숭배 상상을 거부하고 예수를 믿었다는 이유만으로 잡혀가고 고문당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니 그 로마 제국의 강압과 박해 속에서 여러분, 이 신앙을 지킨다는 것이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이 신앙 붙들고 있다가는 가족과 삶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런 두려움 속에, 그런 핍박 속에 어떤 희망과 소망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그 속에서 요한은 하늘문이 열리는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놀라운 소망의 메시지를 그가 보고는 이 책을 통해서 이 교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 마지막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다. 속히 일어날 일들을 알게 하신 것이다 그러죠. 여러분, 이 계시라는 것은 어떤 뜻입니까? 아포칼립시스라는 이 헬라어, 헬라어로 쓰였는데요. 이 뜻은요, 우리가 흔히 말하면 계시다, 열어서 보여준다라는 거죠. 무언가 덮여있던 것을 열어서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이 계시를 통하여 천사를 통하여 요한에게 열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요한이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요한에게 실제로 주신 반드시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그 일들에 대해서 하신 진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요한은 이 계시의 말씀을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고 자기가 본 것을 다 증거한다 그러죠. 그러니 그거는 보았고 그리고 들었고 그것을 전하는 자로서 그렇게 신실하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렇게 하나님이 열어주신 이 놀라운 계시를 지금 요한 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입니다. 터키 지역에 있는 일곱 교회에 이 말씀을 보낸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일곱 교회는 단지 그 시대에 있는 일곱 개의 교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시대의 교회를 다 상징합니다. 이 일곱 개는 이 땅에서 볼 수 있는, 이 땅에서 볼 수 있는 모든 교회의 특징들이 다 있는 거예요. 압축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날 모든 시대의 교회에 우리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는다는 것입니다. 이 편지의 시작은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 있지요. 그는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그리고 육 절 말씀에 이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전에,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 하나님 아버지를 말씀하십니다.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성령 하나님을 말합니다. 충성된 증인이시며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죠. 그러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말씀, 이 삼위 하나님께서 이 교회들에게 주시는 사랑의 메시지, 그 핍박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소망과 위로의 메시지가 바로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핵심은 무엇이겠습니까? 핵심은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는데, 그리고 우리를 이 하나님의 나라, 이 나라의 제사장으로 세워주셨는데, 여러분, 이 얼마나 위대한 복음입니까? 우리가 죄 씻음을 받았고 구원받은 존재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사명을 받은 제사장으로서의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삶을 온전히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참 거룩한 부름을 받은 너희들이, 사명받은 너희들인데, 너희들이 이 겪는, 지금의 이 겪는 이 고난, 이 고난, 이 고난을 당하다가 그냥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권력이 아무리 강해 보이더라도 이 세상은 결국은 다 무너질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이 복음과 교회들이 다 흔들리고 핍박 가운데서 다 무너질 것 같지만, 그러나 절대로 흔들리고 무너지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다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장 칠 절을 보십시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여러분, 요한계시록에서 가장 핵심된 이 메시지가 바로 재림입니다. 재림. 보라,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우리 주님 다시 오신다는 거죠. 그분이 오실 때 여러분 모든 눈이 그를 보게 될 것인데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다. 그리고 세상은 애통할 것이다 그럽니다. 여러분, 믿는 자는 주님 다시 오시니 그 어려운 가운데 인내하며 그렇게 주님을 기다렸던, 그리고 이 땅에서의 그런 믿음 지키다가 죽었던 모든 자들이 주님 다시 오심으로 기뻐하며 소망의 날이 될 것인데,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날이 될 것인데, 주님을 찔렀고 거부했던 그런 자들에게는 애통의 날이 된다, 심판의 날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다시 오셔서 이 땅에서 참된 자는 영원한 생명의 길로, 믿음 없이 살았던, 자기가 주인 되어 자기가 왕처럼 그렇게 살았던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영원한 사망의 그 형벌을 내리시고 하나님의 그 나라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받은 성도들은 그러니 깨어있고 준비하라는 거예요. 이, 세, 이 세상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러나 이 세상은 주님 다시 오심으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끝이 날 것이고, 영원한 그 하나님의 완성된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열릴 것이라는 그런 놀라운 소망의 메시지가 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을 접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하면 두려움이 뭐 육육육, 뭐 적그리스도 막 이런 일들 이야기가 나오니까요, 두려워합니다. 아닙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그 말씀을 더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일 장 삼 절 보십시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때가 가까움이라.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읽는 자는 여러분 설교자입니다. 듣는 자는 성도입니다. 지키는 자는 그것을 실천해가는 자죠. 이런 모든 자들에게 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런 이 말씀은 두려워하는 책이 아니라, 피할 말씀이 아니라 복된 삶을 위한 지침서로, 복된 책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핵심인 거예요.
그러니 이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묵상하고 순종하면 날마다 영적인 눈이 활짝 열리고 주님의 시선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되고 분별하게 되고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게 되는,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고 흔들리지 않는 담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 이 땅에 영적으로 우리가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당대에는 로마 제국이라는 거짓 권세를 꿰뚫어 보게 했습니다. 오늘날로 하여금 오늘날에는 이 오늘날 이 세상에 감추어진 영적 전쟁과 이 거짓을 분별하게 만듭니다. 화려해 보이는 이 바벨론, 용의 권세를 입은 짐승들, 음녀와 거짓 선지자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뭐 어떤 상징적인 의미, 상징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안에도 그대로 있습니다. 화려해 보이는 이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 용의 권세를 입은 짐승과 음녀와 거짓, 이 죄의 유혹과 죄의 구조들, 이 모든 것들을 다 꿰뚫어 보게 만듭니다. 그러니 세상이 아무리 화려하고 죄의 유혹이 달콤해도 우리는 그것을 정확하게 분별하고 그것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그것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다시 오실 주님 바라보며 그 주님이 시작하신, 다스리고 시작하신, 그리고 앞으로 영원히 완성시킬 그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는 종말을 기다리며 소망하며 오늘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단순히 나중에 일어날 일이 아니라 지금 현재로 진행 중인 하나님의 통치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교회 가운데 계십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눈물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순조, 순교자들의 그 삶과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반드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속히 오리라. 내가 속히 오리라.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온전하고 완전하게 회복시키시리라. 회복하리라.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소망하고 그것을 믿는 자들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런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으로 깨어서 성결하고 거룩하게 오늘의 이 땅을 분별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시작되는 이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모든 은혜를 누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알파와 오메가이신, 처음과 끝이신, 이 땅을 창조케 하셨고 이 땅을 존재케 하신 그 주님이 이 땅을 다시 온전하게 끝까지, 끝에 완전하게 온전하게 회복시킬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더 충만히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